오늘 도쿄에 갑니다.
출발합니다. 우선은 제가 아무튼 차가 있는데요. 씨, 누가 이런 데다가. 지금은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굳이 차를 끌고 가는 이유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알겠어요. 우선 저희 집에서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엄청 멀어요. 거의 10,000원? 지금 타면 거의 10,000원, 12,000원 나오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캐리어를 들고 택시를 탈 때 좋은 기억이 없어요. 진짜 항상 그 택시 기사들한테 욕을 먹었단 말이에요. 나 진짜 욕 안 먹은 적이 없었어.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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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가지고 내가 돈을 더 내더라도 내 차를 끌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마침 또 찾아보니까 시외버스 터미널 주위에 공영주차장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전주는 그 설날에는 공영주차장을 무료로 열어놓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마침 설날에 또 가니까 운전을 해서 시외버스 터미널을 가고 있습니다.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주차장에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선 가볼게요. 아, 아니.
이 용량으로.
그리고 잠깐 안녕. 1일 동안 여기 있어요. 나의 차. 가야 되는데. 도착. 아니, 무슨
아, 안 돼. 주차해서. 내 걸려. 너 어디야? 어?
저는 짐을 다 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너무 늦었어. 너무 멀다. 도착한 거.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는데 9번으로 가라는데 9번? 아, 찾으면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걸 타면 됩니다.
너무 늦었어. 여기 호텔 도착. 따라라란따. 어? <laughs> 따라라라다. 어? <laughs> 실화가. 이거 실화야? 따라라란따. <laughs> 이거 오반데? <laughs> 대박인데? 이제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왜? 동생은 303호라고 하길래 빨리 그냥 급한 짐만 챙기고 동생 방으로 갑니다. 기사지부리. 야, 가자. 아, 배고파. 어디 갈래? 존나 피곤하니까. <laughs> 야, 왜 이렇게 무서워졌어. 아, 진짜 아니. 아무튼 동생 만나가지고 <laughs> 저녁을 먹으러 가볼게요. 동생이 9시쯤에 또 클럽 간다 해가지고 빨리 먹고 해야지 할 듯 합니다. 여기도 맛있을 것 같던데, 여기.
얼마나 지나와서 봤는데.
내가. 아!
여기
끼고 템프라고? 짬뽕을 시켜. 에비 우즈라마요. 우즈라가 뭐야? 나 이거 먹을래. 에비 우즈라. 그래. 한 5개 정도 시키자 그러면. 레몬 사과로 시작하죠. 응? 응? 섞어주세요. 그냥 다 섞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나는 완숙이 음! 왜? 난 이거 먹어볼게요. 에비 메추리알 꼬치.
개군맛. 와, 옷에 다 묻어나.
근데 그 판이 두 장에 5,000원이었거든? 이만한 거?
어디서?
싼 야키니쿠 집이 있는데?
그래서 좋았어?
와, 역시 럭키 걸.
역시 엄마 쌀 있어. 아지가 뭐야?
경쟁이.
아, 보물에서 맨날 잡히는 거.
나 중국 항공 타면 내릴 때 빠바이 빠바이 이렇게 하면 아니 빠바이 빠바이 이렇게 한단 말이야.
어떻게 돼? 지랄하지 마.
진짜.
잘 가. 세븐을 탈 겁니다. 이치와. 어? 이거다. 야키푸링. 야키푸링 하나 사고. 어? 나 이거 먹고 싶었는데. 에클레어. 이거 에클레어 하나 사고. <clears throat> 이거. 이거를 하나 먹겠습니다. 자, 대충 돌아갑니다. 오늘 너무 피곤해서 내일을 위해 빨리 가야지. 자야 할 것 같아. 너무 피곤했어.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오사카에서 뽑은 이거 장바구니. 일본은 그냥 비닐백에 무조건 넣어주기 때문에 저는 그게 싫어가지고 이거를 꼭 챙겨서 다닙니다. 그래서 또 정리해주고 그냥 이거 대충 사진 남겨주고 이거는 그냥 살기 위해 먹는다 스트 느낌? 이거를 좀 먹고, 아, 그냥 단 거 살 것 같아. 이거 편의점에서 산 거 먹어볼게요. 그냥 에그 마요 맛. 근데 난 이 빵이 너무 맛있어. 이건 햄인가?
음. 헉, 없어.
기장님, 지금 승객 중 한 분이 사라졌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입니다.
이거 먹어볼게요.
무슨 일이에요?
음! 헉! 맛있다.